저는 현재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 씨엘에이로 더 잘 알려진 공액 리놀레산을 매일 섭취하고 있는데요. 씨엘에이는 체지방 감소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식약처에서 인정한 기능성 원료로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섭취하는 보충제다 보니 씨엘에이가 다이어트에 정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해서 최근 연구들을 찾아보게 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발표된 대규모 메타 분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CLA 보충제가 성인의 체중 및 체성분 지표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연구로 총 사천백오십구 명을 포함한 육십구 편의 무작위 대조 시험이 이 메타 분석에 포함되었습니다. 분석 결과 CLA 보충은 전반적으로 체중 및 체성분 지표에 유의미한 개선을 가져왔습니다. 씨엘에이는 하루 삼 그램 이상 섭취한 과체중 또는 비만인 성인에서 체중과 비엠아이를 감소시켰고 섭취 용량 및 기간과 무관하게 과체중 또는 비만인 성인에서 체지방량을 감소시켰습니다. 하지만 본 연구는 씨엘에이의 체중 감소 효과는 크지 않으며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닐 수 있다는 점, 퀄리티 높은 연구에서는 체지방량과 체지방률 감소 효과가 확인되지 않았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정리하면 씨엘에이는 체중 감소 효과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 크기가 작고 씨엘에이의 체지방 감소 효과를 확인하는 퀄리티 높은 연구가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씨엘에이는 식이요법과 신체 활동을 보완하는 보조 수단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